자, 그럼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안녕하세요. 골프위드미 이윤채 프로입니다. 시험을 앞두고 있는 학생이라면 공부할 내용이 달라지겠죠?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요, 필드를 앞두고 계신 여러분들을 위한 연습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방법은요, 전략을 짜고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배우신 클럽들을 고루고루 쳐보시면서 전반적으로 구질이라던가 탄도, 비거리를 체크하시는 시간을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짧은 채부터 긴 채까지 다섯 번씩 쳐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쳐본 다음에 세 번 이상 나가는 거리를 체크해 보세요. 예를 들어서 칠 번 아이언이 다섯 번 중에 세 번은 백 미터가 나가고 한 번은 백이십 미터가 나가고 다른 한 번은 팔십 미터가 나갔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될 거리는 백 미터예요. 그래서 보통으로 나가는 거리를 측정하시면 됩니다. 백 미터 남았습니다 라고 하면 백 미터에 몇 번을 칠 것인가를 본인이 알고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여러분? 드라이버 티샷 한번 하고 서드샷이나 세컨샷이 백 미터보다 이하일 때는 짧은 채를 사용하시고 백 미터보다 클 때는 칠 번보다 큰 채, 우드나 롱아이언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본인이 몇 번 클럽을 칠지 대략적으로 알고 가시는 게 포인트예요. 자, 두 번째는요, 어프로치 샷을 연습해 가는 거예요. 자, 어프로치라는 것은 오에서 십 미터짜리 이런 칩샷을 얘기하기도 하고요. 오십 미터, 육십 미터짜리 피치샷도 어프로치라고 해요. 이렇게 어프로치는 거리를 컨트롤해서 홀컵 근처로 붙이는 샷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럼 어프로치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네, 거리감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어프로치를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나눠서 연습을 해 가셔야 돼요. 자, 첫 번째는요, 일 단계, 손의 높이가 무릎 높이, 무릎에서 무릎 높이까지. 공 맞는 순간이 여섯 시면 일곱 시에서 다섯 시 정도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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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딱이 하듯이 연습해 가는 거예요. 똑딱. 이런 느낌으로 기억해 가시면 되고요. 자, 이 단계는 좀 더 크게 해서 여덟 시까지. 여덟 시에서 네 시까지 스윙을 해주시면 됩니다. 손의 높이로 기억을 하시는 분들은 허리 높이까지 기억하시면 돼요. 허리 높이. 허리 높이까지 들었을 때 스윙 크기. 마지막 삼 단계는요. 자, 손의 높이가 어깨 높이까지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처음에 배울 때 엘 투 엘 혹은 하프스윙이라고 하죠.
L에서 L자, 어깨에서 어깨까지 이런 식으로 높이, 스윙 크기에 의해서 거리가 조절될 수 있게 연습을 해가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일, 이, 삼 단계를 연습을 하신 다음에 연습장 가셔서 아, 일 단계는 내가 보통 몇 미터가 나가더라, 허리까지 올렸을 때 몇 미터가 나가더라, 삼 단계 어깨까지 올렸을 때 몇 미터가 나가더라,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 가셔야 돼요, 여러분. 기억하기 어려우시면 핸드폰에다가 적어 가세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클럽별로 비거리가 몇 미터 나가는지, 어프로치 비거리를 일, 이, 삼 단계로 해서 몇 미터 나가는지 체크하고 가시는 게 포인트예요. 자, 사실상 필드를 나가면 드라이버는 파쓰리를 빼고 열네 번을 사용합니다. 이 어프로치는 세컨이나 서드샷이 한 번에 그린에 올리지 못한 이상 무조건 어프로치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것도 거리감이 맞지 않아서 한 번 치고 넘어가면 다시 또 치고, 어쩌면 홀당 두세 번씩 하는 경우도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프로치는 무조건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연습을 하고 가셔야 되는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런 어프로치의 종류에도 많은 종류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짧은 칩샷, 그다음에 피치샷, 공을 띄우는 로브샷 등등 다양한 어프로치 스킬들이 있어요. 어프로치 종류까지 다 알고 가면 너무 머리가 아프니까 일단 약식으로 스윙 크기로 조절하는 연습을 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골프장 가시기 전에 준비를 해가셔야 되는 연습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루틴이 될 때까지 따라해보세요. 여러분들의 골프가 즐거워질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골프 위드미 이윤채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손목을 써야 되나요? 발은 얼마큼 서야 되나요? 등등등 다양한 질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요, 여러분들의 스윙 크기가 똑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일정하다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기준을 잡고 그 기준만큼 칠 수 있는 것, 거리를 일 단계만큼만 보내겠다, 이 단계만큼만 보내겠다, 삼 단계만큼만 보내겠다는 연습을 해가시는 게 포인트예요.